알프레드 브라운 이번에 새로 입고가 됐습니다. 브론즈 컬렉션, 실버 컬렉션 두 가지가 있고, 보통 수입 엔트리 원단으로 까노니꼬 많이 하시잖아요. 그거랑 금액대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, 매트하고 중량감이 대체적으로 다 높아요. 보면은 320g부터 해가지고 340g도 있고요. 까노니꼬 포시즌이 대부분 270, 280g이거든요. 근데 여기는 기본 거의 300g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290g도 있고 한데, 천천히 같이 원단 한번 보실게요. 이런 320g 같이 좀 탄탄한 원단들, 이런 게 대체적으로 좀 많고, 전형적인 영국 원단의 그 탄탄함과 중량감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dark green herringbone이거든요. 이게 좀 눈에 들어와 가지고 일단 샘플감으로 한 감 이제 발주를 넣어놨어요. 얘는 홉색인데 얘도 마찬가지 중량감이 320g, 예. Charcoal navy black이 있거든요. 손님들이 제일 많이 찾으시는 게 이제 이런 매트한 질감에 중량감이 있고 옷이 좀 착 떨어지는 걸 많이 찾으시는데, 아마 많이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는 까노니꼬의 코버툴이 440g인가 그렇거든요. 근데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의 420g이고 이제 조금 더 매트한 질감을 가진 원단이에요. 얘도 바지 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코버트 울이 광이 좀 있잖아요. 그래서 오히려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무튼 꽤 괜찮네요. 420g. 이 컬러도 괜찮네요. 그리고 플란넬 300g대 있고요. 대체적으로 기본 컬러 구성이긴 한데 그 영국 원단의 특성인 무게감 있는 drape가 특징인데 그런 느낌이 잘 살 것 같습니다. 옷은 잘 나올 것 같아요. 바지 라인도 각이 잘 서고. 얘는 실버 컬렉션이고요. 이제 조금 더 고급 사양의 원단들이 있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브론즈 컬렉션에서만 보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고요.
얘는 이제 일반 포시즌 280g대 수트감을 찾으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광택 없는 매트한 탄탄한 그런 원단들이 있고, 버드아이는 아까 320g 있었는데 여기는 340g짜리 버드아이가 있어요. 굉장히 탄탄합니다. 그리고 이런 기본 글렌 체크류들이 괜찮은 게 좀 많이 보이고요. 여기는 이제 기본 수트감들. 수입지 엔트리급으로 찾으시는 분들한테 이제 딱인데, 저희 손님들이 대부분이 이제 수입 빈티지 원단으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까노니코, 그러니까 딱 엔트리급 가격대 원단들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더 보실 구색이 좀 늘긴 했다고 보시면 되는데, 사실 컬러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아요. 거의 기본 컬러 위주여서. 근데 이제 까노니코가 조금 더 이렇게 부드럽고 drape가 이게 촤르르 흐르고 그런 느낌이라고 한다면은, 알프레드 브라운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더 탄탄한 drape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, 좀 더 매트한 성질, 그러니까 광이 없는 그런 질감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겹치지 않게 구성이 이제 좀 잘 들어온 것 같고, 요런 다크 그린 보이시나? 이제 스포츠 코트로 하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랑 그리고 여기 320g대 홉세 charcoal gray navy 같고, 얘는 제가 가을에 이제 수트로 한벌 해 입을까 해요. 저도 이제 상하의 받쳐 입기가 귀찮아가지고 좀 수트를 좀 입어볼까 그러고 있습니다. 아무튼 엔트리급 가격대에 괜찮은 영국 원단인 것 같습니다. 매장 오셔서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면서 찾으시는 원단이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